안녕하세요. 뉴젠솔루션입니다. 세무사랑 프로의 화면 컬러나 글꼴 및 글꼴 크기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랑 프로는 기본색이 파랑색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화면 컬러, 글꼴, 글꼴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테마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 변경하는 방법은 메인 화면 메뉴 화면 우측에 테마 메뉴 기능키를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면 네 가지의 테마가 나옵니다. 여기서 변경을 원하시는 테마를 선택한 후 적용 또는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현재 실행되고 있는 메뉴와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며 다시 로그인을 하시면 변경된 테마로 화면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글꼴 및 글꼴 크기 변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 변경 메뉴는 메인 화면에는 있었지만 글꼴이나 그, 그리드 컬러 변경은 메뉴 화면의 우측에 컬러에 속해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기본 글꼴은 돋움체 십사 포인트이며 사용자가 원하시는 글꼴 또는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드 컬러는 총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에서 실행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테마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 변경하는 방법은 메인 화면의 오른쪽 메뉴 기능을 보시게 되면 테마가 있습니다. 이 테마 메뉴 기능 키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총 네 가지의 테마가 나오는데 여기서 변경을 원하시는 테마를 선택을 한 후 적용 또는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현재 실행되고 있는 메뉴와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면서 다시 실행을 하시게 되면 바뀐 테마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글꼴 및 글꼴 크기 변경 방법입니다. 어, 테마 변경 메뉴는 이제 메인 화면에 오른쪽에 있었지만 어, 글꼴이나 그리드 컬러 변경은 이제 아무 메뉴나 들어가셔서 메뉴 화면에 보시게 되면 똑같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컬러라고 있습니다. 이 컬러를 클릭을 하셔서 그리드 색깔 컬러를 바꾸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폰트도 이제 사용자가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